오늘 저녁을 저희 신랑분한테 맛있는 걸 또 제가 요구를 했거든요. <laughs> 마무리를 저희 신랑의 요리로 맛있게 먹으면서 해야 되겠죠? <laughs> 네, 저희 신랑 요리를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.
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해서 닭을 구워 먹으려고 합니다. 닭은 다 반마리. 우리 둘이 먹기 때문에 반마리만 하고, 저번에 보니까 감자가 밑에 깔려서 닭이 익을 때 나오는 기름에 싹 익어야 맛있다고 해서 좀 납작하게 썰려고 하고 있어요. 밑에 딱 깔기 좋게.
저번에는 좀 컸었어, 그치?
저번에는 덩어리로 그냥 했었는데 이렇게 할 거고, 그 다음에 저는 사실 뭐 특별한 레시피는 없고 남들 맛있다고 하는 거 다 집어넣을 거니까 미향을 좀 넣고 허브 솔트를 넣는데, 허브 솔트가 의외로 맛이 약해서 소금을 조금 더 넣어줄 거예요. 넣어주고 설탕은 조미료,
조미료 역할로?
예, 조금만.
저번에도 진짜 맛있었거든?
후추도 좀, 허브솔트에 후추가 들어있지만 조금 더 향이 잘 나가고, 그 다음에 다진 마늘은 여기 들어가니까 맛있더라고요, 이게.
제가 도와드리는 거는 마늘 다진 거밖에 없네요.
그
<laughs>
다음에 조금 부드러워질까 싶어서 올리브유를 조금
오,
넣고,
왠지 올리브유 넣는다니까 진짜 대단한 요리 같은 느낌이 들지 왜? <laughs> 얼마 정도 원래 재워놔야 돼?
1시간 정도는 재워야 될 것 같은데, 우유를 넣으면 좀 부드러워지는데 구워 먹을 때는 오히려 약간 딱딱한 게, 그 정글의 법칙 보면은 왜 고기 이렇게 질긴 데 뜯어 먹는 게 난 더 맛있더라고, 이게.
예, 나도 그런 거 맛있어.
그래서 원래 감자도 밑에 깔 건데 여기다 같이 버무려서 간이 조금 배주면은 좀 더 맛있지 않을까 하는 그냥 내 생각에.
예. 버무려요?
이렇게 해서 얼마나?
네, 이렇게 해서 한 30분만 해도 되는데, 자, 이제 다 재워졌고요.
1시간? 아, 30분 정도? 네.
먼저 이 감자가 밑에 여기 봐봐요. 여기 와서 이렇게 깔아준 다음에 고기를 올려놓고 이제 그 고기에서 나온 육즙이 배서 맛있더라고요.
네.
이렇게 깔아주고,
오늘 감자 좀 많아서 좋다. 아, 조금 단점이 이 에어프라이어 많은 양은 못해.
예. 그 다음에 저는 내 맘대로
네, 버터를 <laughs> 내가 도와주면 좀 쉬웠을 것을.
여기다가
<laughs>
감자 위에다가 버터를 조금씩 발라서 고소한 맛이 좀 더 잘 가게 밑으로 흘러내리니까.
네. 발라요? 아, 이거 진짜 맛있겠다. <gasps> 이거 보니까 뭐가 생각나는 줄 알아?
뭐가?
놀이공원.
버터 바른 것도 있고 안 바른 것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어떤 게 맛있는지는 먹어보면서 한번 이렇게 올릴 거고, 이거를 이제 에어프라이어에 200도 해가지고 한 20분 정도 할 건데 중간에 한번 열어서 뒤집어 줘야 돼요.
네. 녹으면서, 비교해볼까? <laughs> 네. 네.
어차피 이렇게 하고서
아, 그 뒤집는 과정은 생략할게요.
여기 200도는 맞춰져 있고, 자, 이제 시작했습니다.
<laughs> 시작. <gasps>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기대된다. 좀 이따 만나자. 오, 땡.
다 됐습니다.
우와.
아까 한 두 번 정도 뒤집었거든요.
예, 우와, 너무 맛있겠다.
감자를 이렇게 일단
아, 비주얼이 장난이 아닌데, 진짜.
감자가 이제 다 익었겠지 당연히.
다 익었을 것 같아요. 고기가 익었으니까 그 정도면. 원래 감자를 제일 밑에 깔지 않았었어요?
깔았다가 몇 번 뒤집었다고 제가.
그러면서 위로 올렸구나.
예. 이게 뭐 좀 맛있게 보이려면 좀 색이 나와야 되니까.
벌써 지금 이 동영상에는 냄새가 안 들어가잖아. 아우, 냄새가 안 들어가.
아, 냄새 안 들어가요 동영상에는?
몰랐지? <laughs> 썰렁해.
동영상에
이런 거 하지 말자. <laughs> 와, 맛있겠다. 와, 이제 대박인데, 오빠?
됐습니다. 완성.
와. 아, 또 인사, <laughs> 인사. <laughs> 고마워. 이렇게 또 훌륭한 요리를 또 해줘서. 진짜 행복하게 사는 것 같아, 나는. 그치?
예.
<laughs> 대답을, 어? 왜?
자, 건배.
내가 대답을, 아, 건배.
나도 맛을 안 봤는데 한번 보자.
어우, 맛있다. 테라.
딱딱해서.
야, 이거 감자 진짜 맛있겠다.
파슬리 뿌렸구나. 그래서 색깔이 꼭 이렇게 나는 보여줘야 되니까.
음,
응?
간도 딱 뺐어.
간도 딱 뺐대요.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?
약간 살까말까한 것 같기도 하고.
맛있어.
자, 먹어봐. 이렇게 잡고, 포크로 이렇게 뜯어서.
와, 이 닭다리.
음, 우유는 못 먹겠다.
이게 또 닭다리가 또 예술이잖아.
시커먼.
되게 뜨거운데요? 이렇게 들어야 되겠는데? 아, 이렇게 나왔어요. 이렇게. 야, 진짜 맛있겠다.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맛있다, 오빠.
맛있다는 반응이 좀 늦었는데?
아니야, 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어요. 오빠 여기 적어놨어?
어?
아니, 아까 분명히 과정 봤는데? 이게 허브솔트 맛인가? 너무 고소하고 맛있는데? 발골 수준으로 먹어야 되는데, 오빠 이거?
응?
발골 수준으로 먹어야 돼.
음,
진짜 맛있는데? 이거 치킨 사 먹을 필요가 없는데?
음.
우리만 먹기 너무 미안해. 근데 오면은 꼭 해줘, 오빠, 애들.
네.
이것도 나 너무 웃겨. 이게 뭐지? 슈림프?
슈림프. 그러니까 새우고, 요거는 김말이.
김말이. 여기는? 맞춰봐라. <laughs> 뭘까요? 지포예요, 지포. <laughs>
먹어봐. 맛있다. 이것도. 다 맛있네요.
이거 맛있다.
음.
근데 오빠 언제 다 튀겼어? 와, 대단한데? 오늘 석가탄신일인데 절은 못 갔네. <laughs>
오늘 가면 사람 많고 안 돼. 사회적 거리두기 해야지.
사람 많아. 아, 날씨 너무 좋았어. 날씨 좋아서 못 나가는 게, 좀 아쉽더라고.
음. 덥더라, 나가니까.
내일 그냥 평일 수업이네. <laughs> 근로자의 날인데 우리는 안 쉬잖아.
자, 이제 끝낸 거야.
맛있게 먹고 <laughs> 오늘 하루 이렇게 잘 마무리하고 갑니다. 하트쌤이었습니다.